예상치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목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박서방입니다. 오늘은 반다이 상품 2020년 종합 판매 순위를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판매 순위를 공개하고자 하는 이유에 대해선 지난 영상에 자세히 말씀드렸으니 지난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종합 판매 순위에서는 기존의 등급들 SD, HG, RG, MG, PG까지 다 안내를 드렸잖아요. 그 이외에도 무등급이 있고 또는 2020년에 새로 시작된 엔트리 그레이드가 있고 카카오 프렌즈와 같은 비건프라류의 것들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것들을 다 모아서 오늘 종합순위를 안내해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들 생각하고 계십니까? SD는 가격이 저렴하니까 분명히 많이 샀을 거야. 많이 팔렸잖아요. HG 같은 경우 이게 적지 않은 이것도 판매됐잖아요. 상위에 많이 있을 거야. 아이, 뭔 소리야. MG가 제일이지. 다양한 생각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 프렌즈 만만치 않습니다. 많이 팔렸습니다. 과연 어떤 상품이 상위권에 들어갔을까요? 제가 역시 각 등급별로 안내들 드렸던 상품들이 워낙 수량이 많아서 종합순위를 할 때는 더 많잖아요. 10위부터 안내하겠습니다. HG에서 2위를 차지했죠. 퍼스트 건담 디 오리진이 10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9위 안내드리겠습니다. 9위는 MG에서 3위를 차지했었죠. 기억하십니까? 건담 발바토스가 9위에 올랐습니다. 지금 현재 MG 3위, 10위에서는 HG 2위가 좀 올랐어요. 그러면 지금 MG가 그 위로 두 개가 더 있다는 얘기고 아직 RG 얘기는 안 나왔습니다. 그리고 HG는 하나 정도 남았고요. 8위 안내드리겠습니다. 8위는 HG에서 1위를 했었죠. 퍼스트 건담 비욘드 글로벌이 차지했습니다. 그러면 HG가 2위 10등을 했고, 그리고 HG 1위가 이제 8위에 올랐잖아요. 종합순위에서. HG는 다 나왔어요. 그럼 HG 3위에 했었던 헤비암스 같은 경우도 꽤 많이 팔았는데 그럼 그건 종합순위에서는 몇 위 했을까요? 13위 했습니다. 그리고 HG에서 4위를 했던 게타 드래곤 같은 경우는 종합순위에서 19위에 올랐고요. 5위 했던 자크2, 샤저형 자크2 같은 경우는 21위에 올랐습니다. 그러면 HG는 종합순위에서 모두 공개가 됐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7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위는 RG에서 1위를 했던 포스 임펄스 건담이 차지했습니다. 포스 임펄스 건담, 1위가 지금 나왔어요. 그러면 RG 2위나 그 밑에 것들은 올라가지 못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RG도 한번 훑어볼까요? RG 2위는 뉴건담이었죠. 적지 않은 양이 판매됐는데 종합순위에서는 18위에 올랐네요. 그리고 RG 3위를 차지했던 아스트레이 골드프레임 아마츠 미나 같은 경우는 종합순위에서 24위에 올랐습니다. 지금 RG는 20위권 안으로 포함된 그 순위에는 3개 정도밖에 오르지 않았네요. 10위권 안에는 1위 했던 포스 임펄스가 종합순위에선 7위에 올랐고요. 다음 순위는 MG에서 2위를 차지했죠. 기억하십니까? 아스트레이 레드 프레임이 6위에 올랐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남은 건 1위부터 5위까지잖아요. 1위부터 5위 사이에서 이제 MG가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PG. PG는 개수에서 여기 오를 수가 없잖아요. 600개니까 저 밑에입니다. 지금 나올 수 있는 거는 SD도 안 나왔고 HG 다 나왔고 MG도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고 RG 다 나왔고. 말 나온 김에 SD 잠깐 훑어볼까요? SD에서는 1위를 했던 것들이 뉴건담과 사자비가 공동 1위를 했었죠. SD는 종합순위에서 11위에 올랐습니다. SD는 10위권 안에 안 들어갔네요. 자, 그렇다면 등급에 어떤 상품들이 그 안에 들어갔을까요? 5위를 발표하겠습니다. 근데 5위는 4위와 함께 공동 4위가 됐네요. 카카오 프렌즈 리틀 어피치와 레인코트 리틀 어피치 두 개가 3,300개씩 판매가 되어서 공동 4위에 올랐습니다. 카카오 프렌즈 엄청 많이 팔렸습니다. 상당히 높은 순위에 올랐네요. 아직 뭐 라이언도 남았고 리틀 어피치 두 가지 말씀드렸으니까 뭐 스트로베리도 남았습니다. 과연 그 상품들은 그 상위에 포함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저 밑에 있을까요? 자, 4위 말씀드렸으니까 그 다음 순위 말씀드리겠습니다. 3위는 MG에서 1위를 했던 MG 건담 큐리오스가 차지했습니다. 그렇다면 MG까지 다 나오고 말았네요. 이제 남은 1위, 2위는 과연 어떤 상품들이 차지했을까요? 등급 다 밝혀졌어요. 종합순위에서는 3위권까지 최상위고 다 밑에예요. 뭐야 도대체? 누가 1등한 거야? 여기서 반전이 있는 건가? 사람들은 알고 계실까? 구독자분들도 다 알고 계신가요? 자, 2위 안내드리겠습니다. 아까 카카오 프렌드 말씀드렸죠? 스트로베리 리틀 어피치가 총 3,420개 판매되어서 2위에 올랐습니다. 카카오 프렌즈 역시 대단합니다. 라이언은 포함되지 않았어요. 남은 1위, 과연 어떤 상품이 1위에 올랐을까요? 자, 마지막 1위 안내드리겠습니다. 1위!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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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이 총 5,760개가 판매되어 종합순위 1위에 올랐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엔트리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이 1위에 올 걸 예상하셨나요? 저도 집계하면서 뒤늦게 알았어요. 그래도 흔히 많이 팔리는 거 있잖아요. MG다 또는 RG다. RG도 워낙 많이 팔렸으니까 그런 것들을 처음에 집계하기 전에는 그 정도 수준에서 생각을 했는데, 집계하고 보니까 엔트리 그레이드가 팔리긴 많이 팔렸지만 예상을 하지 못하고 나온 겁니다. 이건 제 입장에서는 상당히 반전이었습니다. 이게 3,000개, 4,000개도 아니고 5,760개입니다. 정말 대단한 겁니다. 2021년에도 엔트리 그레이드는 퍼스트 건담 이외의 상품들이 계속 기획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어떤 상품이 두 번째로 준비가 되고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는데요. 건담류가 엔트리 그레이드로 지속적으로 나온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네, 오늘은 반다이 2020년 종합 판매 순위를 안내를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생각하셨던 상품들이 상위권에 올랐나요? 네, 뭐 역시 기대하지 못했던 상품이 저로서는 순위에 올라가서 상당히 좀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다시피 다음 영상은 품목별 판매 순위, 그것도 역시 종합을 해서 이제 안내를 해드리게 됩니다.
품목별로 이제 등급들을 다 아울러서 소개를 해드리니까 그 소개드릴 영상 내용도 좀 많고 시리즈로 몇 개가 또 나뉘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때 또 저희가 준비를 많이 해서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